대개 많은 사람들이 경제학 좀 공부하려고 경제학 책을 열다가 이 한계라는 개념을 접하고 경제를 많이들 포기합니다. 경제학의 이 한계, 영어로 마진이라고 하는데요. 이 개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한계의 개념, 다시 말하면 한계를 극복했다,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, 이런 limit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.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. 경제학에서 한계라는 것은 맨 마지막 부분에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. 맨 끝에서 일어나는 변화죠. 합리적 사람이 선택을 할 때는 끝에서 미세 조정을 한다는 의미입니다. 제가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제가요, 취미로 복싱 선수를 합니다. 근데 한 달 후에 시합도 있고 당연히 복싱 선수니까 한 달 후에 계체량도 해야 되겠죠. 근데 시합을 한 달 남기고 제가 식사 초대를 받았습니다. 물론 상대편은 제가 복싱 선수인지 모르죠. 자, 이런데 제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? 극단적인 선택의 예를 들어볼까요? 아이, 한 달 뭐 시합이고 뭐고 오늘은 돼지처럼 먹자. 아니면요, 그냥 쫄쫄 굶자. 굉장히 극단적인 선택이죠. 하지만 이성적이라면은 실제로 미세 조정을 할 겁니다. 식사에 가서 고민하는 것은 과연 스테이크를 먹을 때 한 조각 더 먹을 것인지 아니면 mashed potato 하나 더 먹을 것인지 말 것인지 고민하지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진 않습니다. 경제학에서 한계, 마진, 다시 말하면 한계적 변화라는 것은 기존의 행동을 조금씩 추가적으로 조정한다는 의미입니다. 경제학에서의 수많은 결정들, 우리가 얼마나 소비를 할지, 그리고 기업들이 몇 개를 만들지, 그리고 얼마를 고용할지와 같은 경제적인 의사결정에 모두 이 원리가 적용됩니다. 오철 교수의 백초경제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're listening to Magic ninety-eight point nine.